체스에서 첫 수를 둔 사람이 오십육 퍼센트 이긴다. 비즈니스도 똑같다. 먼저 본 사람이 이긴다. 그 첫 단계가 바로 패턴 인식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현상만 본다. 하지만 전략가는 흐름, 구조, 보이지 않는 규칙을 본다. 이것이 시스템 분석이다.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은 여기에 익숙하지 않다. 구조를 보면 보이지 않던 기회가 보인다. 어디를 건드리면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나는지 레버리지 포인트까지 보인다. 전략의 절반은 문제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달려있다. 두 수도승의 질문을 기억하라. 기도할 때 담배 피워도 됩니까? 는 금지. 담배 피울 때 기도해도 됩니까? 는 허락. 프레임이 전략이다. 문제 해결을 설계할 때 당신은 영웅 헤로이고 질문은 원정 퀘스트, 해법은 보물 treasure, 장애물은 용 dragon이다. 프레임이 명확해지면 조직은 함께 움직인다. 탐색 단계에서는 창의성을 죽이지 말아야 한다. 평가는 뒤에서 한다. 이 둘을 섞으면 좋은 아이디어가 죽는다. 전략 선택은 결국 trade-off다. 그래서 전략가는 감정이 아니라 가중치 점수표로 결정을 내린다. 이때야 비로소 최고의 해법이 드러난다. 마지막 문은 정치적 수완이다. 전략은 종이에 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움직일 때 현실이 된다. 절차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이유도 바로 이것이다. 전략적 사고란 문제를 정의하고 구조를 보고 사람을 움직여 현실을 바꾸는 능력이다. 당신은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